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사백삼십일 장입니다. 주 안에 기쁨 있네. 찬송가 사백삼십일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 안에 기쁨 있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평안 있네. 주 안에 살자. 불안이 연기처럼 스며들어도 주 안에 사는 마음 기쁨 넘치네. 주 안에 사랑 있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소망 있네. 주 안에 살자. 검푸른 성난 파도 밀어덮쳐도 주 안에 사는 마음 평화 넘치네.
주 안에 영생 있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천국 있네. 주 안에 살자. 불길이 지옥처럼 솟아올라도 주 안에 사는 마음 생명 넘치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서 새로이 시작합니다. 늘 습관처럼 일어나고 습관처럼 맞이하는 하루지만 우리에게는 날마다 기적 같은 하루요. 우리에게는 놀라운 하루요. 더없이 처음 받는 날처럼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시작하는 신선한 마음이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모아봅니다. 새 기쁨, 그리고 새로운 평안, 새로운 소망. 여전히 우리에게 불안함이 있고 또 여러 어려운 먹구름 같은 일이 있어도 주님이 주시는 평화를 가지고 생명력 있게 살아가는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오늘도 어떤 일을 하든지 또 무슨 일을 만나든지 주께서 평탄케 하시며 주님이 도우심을 믿고 하나님 흔들리지 않으며 우직하게 하나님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배우며 우리의 인생이 참으로 큰 나무와 같은 자라나는 나무요, 그리고 태풍에도 흔들리지 않는 나무요, 어지간한 일에는 꿈쩍도 하지 않는 정말 우직한 사람들이 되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병들고 아픈 성도들을 위해 늘 기도합니다. 병상에서도 그 병도 나를 자라게 하는 귀한 일임을 알고, 이 병이 미운 것은 사실이지만 꼭 밉지만은 않은 것은 이 병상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것이니, 주님, 이 믿음으로 그 병상을 털고 일어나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와 함께 기도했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증할 수 있는 귀한 사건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늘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이 주님의 지혜와 명철로 공부하게 하옵소서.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이 오늘도 건강하며 안전하게 하시고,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자녀들, 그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참 좋으며 진실하고 누가 보기에도 아름다운 생산이 있는 일을 행하게 하옵소서. 멀리 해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방황하지 않도록 우리의 자녀들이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더라도 주님의 돌보심을 입을 수 있도록, 떨어져 있어도 기도의 자리는 하나이며 말씀의 자리는 하나가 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의 십자가의 귀한 은혜를 생각하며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다지며 이 말씀이 숨쉬며 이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은혜롭습니다. 아주 강렬한 십자가 모양으로 보여지는데요. 우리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삶을 흔드는, 우리의 영혼을 흔드는 강렬한 십자가임을 떠올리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가 엄청난 폭발력이 있다는 것, 능히 감당할 수 없는 생명력이 있다는 것, 여러분께서 이 십자가를 여러분 가슴에 품고 오늘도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은혜롭습니다.
사순절 서른한 번째 날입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는 공감의 범위입니다. 공감의 범위, 한계, 영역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묵상집에 있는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개선식은 장례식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승전국이 기쁨의 축제를 하는 순간 패전국은 죽은 이들의 장례식을 거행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승리의 영광을 즐기는 장군, 전리품과 보너스를 챙기며 기뻐하는 병사들 뒤로는 전쟁 중에 목숨을 잃은 수많은 병사가 있습니다. 그 가족들 역시 축제의 시간에 울고 있을 것입니다. 개선식은 그들의 장례식이기도 합니다. 장대익이라고 하는 사람은 공감의 반경이라고 하는 책에서 강한 공감이 오히려 갈등을 초래할 수 있음을 지적합니다. 어떤 집단이 강한 공감으로 묶여 있을 경우 외부인에 대한 배척과 적대감이 강해지기도 합니다. 전쟁은 극단적인 예입니다. 병사들은 조국과 동료에 대한 강한 공감을 바탕으로 싸우지만 이 공감은 적군을 비인간화하고 폭력을 정당화하는 도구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공감이 내 집단에만 작용할 때 그것은 오히려 갈등과 분열을 부추기는 정서가 됩니다. 우리 사회에 만연한 족벌주의, 진영 논리, 지역 감정 등도 공감은 강하지만 그 대상 범위가 좁은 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사랑이 나와 비슷한 사람들, 내가 편안한 사람들의 한계를 넘어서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기 식구를 챙기고 편한 사람과만 어울리고 우리 편이 불의한 일을 겪을 때 분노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내 집단을 넘어섰습니다. 한센병 환자를 만지시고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하시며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싫어하고 비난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초대교회가 출발할 당시 유대인들은 응집력이 강한 집단이었습니다. 초대교회의 역사는 유대인들의 응집력 강한 그러나 배타적이던 신앙이 민족의 담을 넘어서는 확장되는 공감 범위가 넓어지는 과정이었습니다. 이 확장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치열한 논쟁이 있었고 분열의 위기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는 그 벽을 넘었고 세계를 향해 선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작은 일부터 실천할 수 있습니다. 문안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평소에 인사하지 않고 그냥 지나치던 사람들에게 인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닮아가는 길이라는 파격적인 주장을 하십니다. 팔은 안으로 굽는다라는 속담처럼 인간관계도 나와 가까운 사람들에게 치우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팔을 최대한 밖으로 뻗어 스트레칭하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되듯이 관계에서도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안으로만 굽으면 활동 범위가 점점 좁아집니다. 관계 스트레칭으로 공감의 범위를 넓혀가야 합니다. 어, 마지막에 관계 스트레칭이라는 이 말이 어, 오늘 굉장히 도전이 되는 어, 그러한 단어입니다. 우리는 우리 몸에 대한 스트레칭만이 아니라 우리 관계에 대한 스트레칭. 예수님 말씀이 그거죠. 어, 자기들끼리만 사랑하는 거는 우리가 흔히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그렇게만 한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깡패들이지 않습니까? 건달들, 조직폭력배들. 그들은 그들의 의리가 굉장히 강합니다. 자기 조직에 누구 하나가 어, 당하면은 조직 전체가 가서 보복을 해주는 그러한 단체죠. 조직폭력배들도 그렇게 하지 않느냐. 근데 우리가 그들과 같이 그렇게 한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오히려 우리는 우리 조직, 우리 그룹을, 우리 집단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들도 사랑할 수 있어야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특별히 교회가 음, 손을 벌려서 많은 이웃들을 돌보고 그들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보면은 거기에는 거룩한 흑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무엇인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그리고 그들에 대하여 팔을 내밉니다. 그러다가 그 도움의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팔을 접죠. 여러분, 이런 일들은 다른 종교에서도 그렇게 합니다. 아니, 어쩌면 다른 종교에서는 그렇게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적당히 돕고 며칠 돕고 몇 년 돕고 그렇게 하다가 소기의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또 자기들이 정한 것이 끝이 나면 접어버리는 거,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과연 진짜 예수의 사랑인가, 아니면 그냥 예수의 사랑을 빙자한 세상 교회의 사랑에 불과한가 라고 말이죠. 우리는 요즘 이 나라의 분열을 봅니다. 좌익 우익이라고도 이야기하고 보수 또는 진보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이번에 대통령 탄핵으로 인해서 웃는 사람들도 있지만 여기에 대해 분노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일이 반대로 되었다면 또 여전히 그에 대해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는 정치 성향에 따라서 나는 웃고 그들의 우는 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라면 여러분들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이러한 진영의 논리를 넘어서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어찌되었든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는 것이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이지, 여기에 웃고 울고 그리고 우리는 공감하고 저들은 공감하지 않는 자세는 결코 하나님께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한다는 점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숙고해야 됩니다. 오늘 묵상집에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우리는 가끔 이 전쟁에서 승리해서 승리한 사람들에 대하여 축하해주고 이기고 돌아온 자에 대하여 우리가 꽃다발을 주지만, 그 이면에는 죽거나 다친 군인들도 있고 상대방 국가는 처참해진 상황에 대하여 우리의 승리만을 좋아해서는 안 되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도 즐거운 일이 있는 사람이 있고 슬픈 일이 있는 사람이 있는데, 한 가지 일이 있어서 좋은 사람과 슬픔의 사람이 나뉘어질 때 우리는 이 일에 대하여 주의하고 우리는 보다 다 함께 공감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팔을 벌려 관계의 스트레칭, 사랑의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그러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죠. 저에게도 편협한 부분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편협한 것이 편협하지 않은 것처럼 포장할 것이 아니라 실로 진짜 편협하지 않도록 우리가 자비로움을 좀 더 넓게, 우리의 사랑을 보다 넓게 그렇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어 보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묵상집에 있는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가진 제한된 공감의 한계를 벗어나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익숙함과 편견을 버리고 모든 사람을 품는 사랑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나게 하시고 공감의 한계를 넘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